안녕하십니까. 생방송 퀴즈가 좋다 임성훈입니다. 오늘 참 전국적으로 일요일인데도 날씨가 좋질 않았어요. 눈인지 비인지 구분이 잘 안 가는 게 하늘에서 하루 종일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마음도 좀 꾸물꾸물 하실 텐데 이럴 때는 글쎄 외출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집에서요. 먹을 거 옆에다 잔뜩 쌓아놓고 그냥 편안한 자세로 저희 퀴즈가 좋다 문제를 한번 가족끼리 풀어보시는 것이 얼마나 좋은 방법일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오신 분들 어때요? 저 추운 거 싫어하시죠, 다? 그런데 오늘 밤부터 조금 기온이 또 떨어질 거라 그러네요. 그래서 지금 비가 오는 곳이 많이 눈이 오는 곳으로 바뀐다 그럽니다. 자, 아무튼 추위에 대한 대비도 하시면서 오늘 저희와 함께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 최고의 도전, 생방송 퀴즈가 좋다. 오늘 첫 번째 도전자부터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어서 오세요. 자, 오늘 첫 번째 도전자입니다. 정일영 씨고요. 목원초등학교 선생님이시죠?
예, 맞습니다.
네, 그러면 혹시 몇 학년을 지금 맡고 계신가요?
지금 귀국자 반을 맡고 있습니다.
네?
귀국자 반 맡고 있습니다.
귀국자 반?
예.
아, 그건 어떤 반입니까, 혹시?
이 부모님들이 이제 외국에서 사업차 이렇게 나갔다가 귀국을 하지 않습니까?
네네. 예. 예.
그러면 아이들이 빨리 적응을 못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을 가르치는 특수반입니다.
아. 그러면 저 학교에 그런 학생이 한 몇 학생이나 되나요?
요즘 이제 자꾸 늘어나는 추세인데요.
네네.
한 6명 정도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 학년별로 있습니까? 궁금해서 자꾸 여쭤보는데.
<laughs> 이 저학년 반, 고학년 반 있는데요.
네.
우리 학교 같은 경우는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저학년 반 담임입니다. 예, 저학년 반에 6명 있고요.
네.
고학년 반에는 8명 있습니다.
야, 그러니까 전부 14 학생이 있습니다.
예.
네. 자, 그러면은 지금 많이 또 귀국자 반의 그 6명 제자들이 열심히 지금 보고 있을 텐데 문제를 오늘 잘 푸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자, 문제를 먼저 선택을 하겠습니다. 정 선생님. 자, 문제는 몇 번?
5번 하겠습니다.
5번 문제를 선택을 했습니다. 5번 문제 1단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단계입니다. 다음 중 애국가의 가사가 아닌 것은 보기 1번 남산 위에, 2번 일편단심일세, 3번 손발이 다 닳도록, 4번 이 기상과 이 마음으로.
정답은 3번 하겠습니다.
3번이 가사가 아니다 그러셨어요. 자, 1단계 정답은 맞습니다. 손발이 다 닳도록 이 아니었습니다. 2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2단계. 어린이를 뜻하는 한자 성어 삼척동자. 이럴 때 이 삼척은 무엇을 뜻합니까? 보기 1번 키, 2번 나이, 3번 몸무게, 4번 살고 있는 곳.
삼척은 키입니다. 1번 하겠습니다.
1번이요. 자, 2단계 정답 1번 키 맞습니다.
네, 키가 3척이죠. 네, 어린이. 자, 이제 3단계입니다. 3단계. 다음 중 100원짜리 동전에 쓰여 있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1번 100, 2번 100원, 3번 한국은행, 4번 총재의 인.
정답은 4번 총재인 하겠습니다.
자, 3단계 정답은 맞습니다. 총재의 인이 쓰여 있지 않습니다. 쉽죠?
<laughs> 할만합니다.
네.
예.
아, 네. 자, 객관식 아직 찬스 많아요. 아, 안 썼어요. 네.
예.
자, 4단계 문제 드리겠습니다. 4단계. 이것은 사람의 DNA 염기서열과 98.77%가 같아서 가장 사람에 가까운 유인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1번 침팬지, 2번 긴팔 원숭이, 3번 오랑우탄, 4번 고릴라.
정답은 침팬지가 가장 비슷합니다. 1번 하겠습니다.
네, 1번이라고 하셨어요. 자, 4단계 정답! 맞습니다. 침팬지입니다. 벌써 객관식 마지막 단계까지 왔습니다.
예.
자, 이제 5단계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5단계. 나는 현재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에 살고 있습니다. 나의 주민등록증은 누구의 이름으로 발급합니까? 1번 행정자치부 장관, 2번 경기도지사, 3번 성남시장, 4번 중원구청장.
좀 어렵기 때문에요.
네네.
성남시 중원구에 살고 있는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요.
네네.
ARS 찬스를 쓰겠습니다.
ARS요?
예.
네. 항상 저는 그래서 무슨 말씀인가를 꼭 귀를 기울였다가 이번엔 ARS. 자, 특히 성남시에 사시는 우리 여러분들 전화 많이 주시면 좋겠네요. ARS 060-700-0800으로 지금부터 30초 동안 전화 받습니다. 정답을 눌러주신 분에 한해서 저희가 추첨을 해서 7분에게는 10만 원 도서생활권, 그리고 한 분에게는 김치냉장고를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전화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귀국자반 저학년반을 맡고 있지만 혹시 제자들이나 그 학교 학생들이 우리 생방송 퀴즈가 좋다를 알고들 있나요?
예. 예.
혹시라도?
예, 예. 다른 반 선생님한테 들은 이야기인데요.
예. 네네.
수업을 하다가 모르는 게 이렇게 있으면요.
예.
질문을 했지 않습니까, 선생님이?
네, 네.
근데 모르는 게 있으면은 선생님 뭐 ARS 찬스 쓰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하는, 예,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이들이요? 아, 야, 정말 똑똑한 학생들이네요. 네. 30초 다 지났습니다. 이제 객관식 5단계 답은?
시청자 의견에 따라서요.
네.
3번 성남시장으로 하겠습니다.
3번의 의견이 제일 많게 들어왔네요.
예.
자, 이걸 맞춰야만 우리 주관식 넘어갑니다. 5단계 정답! 맞습니다. 성남시장입니다.
아, 이쯤에서 성남 시민 여러분께 한 말씀 하시죠?
<laughs>
네. <laughs> 네.
성남 시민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주관식으로 넘어왔습니다. 이제 6단계부터 이제 주관식 문제 풀겠습니다. 문제 주시죠. 100만 원에 도전합니다. 다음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말은 무엇입니까? 무엇을 배급하는 자는 권력을 배급한다. 해링턴. 눈물 젖은 를 먹어보지 않은 자는 인생의 참맛을 알 수 없다. 괴테. 자, 공통으로 들어가는 말은
빵으로 하겠습니다.
빵.
예.
자, 6단계 정답! 빵! 맞습니다. 이제부터는 제시어를 보시고 그리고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7단계부터 자, 보겠습니다. 7단계 제시어는 공연.
도전하겠습니다.
네, 자, 도전했습니다. 문제 드리겠습니다. 북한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7단계. 오는 4월 말부터 두 달간 평양에서 개최되는 이 축제는 김일성 탄생 90주년을 기념하기 위한 대집단 체조 및 예술공연 행사입니다. 이 축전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아리랑 축전으로 하겠습니다.
아리랑 축전. 자, 맞추면 200만 원 확보합니다. 7단계. 정답은 아리랑 축전 맞았습니다.
아, 좋다. <clears throat>
<laughs> 네, 지금 아, 좋다 그러셨죠?
예.
네. 자, 정말 아, 좋습니다. 네. 평소에 우리 그 국악을 좋아하시나 봐요. 그 추임새 같은 거를 좋아하시나 보죠?
예, 국악 좋아합니다. 예.
누가 뭐라 하면 얼쑤, 아, 좋다.
예.
네.
예.
자, 잘한다.
잘한다. 어이! 이런 거 있습니다.
그 말을 끝까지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자, 이제 8단계 넘어갔습니다. 8단계. 500만 원에 도전하고요. 거짓, 참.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8단계 문제를 보겠습니다. 다음은 이것의 세 가지 부류입니다. 무엇일까요? 명백히 거짓인 것처럼 보이지만 참인 명제, 명백히 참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거짓인 명제, 전혀 오류가 없지만 나중에 논리적 모순에 봉착하는 추론. 이것의 세 가지 부류인데 이것은 무엇일까요?
문제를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습니까?
다음은 이것의 세 가지 부류입니다. 이것의 세 가지 부류가 지금 나와 있는 이겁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인터넷 찬스 쓰겠습니다.
인터넷 검색 찬스요. 자, 그러면 자리 옮기시고 40초 동안 검색을 할 시간이 있습니다. 자, 시작하십시오.
자, 네. 아, 시간 40초는 이제 끝났고요. 자, 이것의 세 가지 부류인데 지금 보시는 것이 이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패러독스 하겠습니다.
패러독스. 자, 맞히면 500만 원을 확보합니다. 8단계 정답은 맞습니다. 역설 패러독스. 축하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8단계까지 무사히 성공을 했고 이제 찬스는 썼어요.
예.
9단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9단계. 지역이라는 제시어가 나와 있습니다. 자, 5초를 드리겠습니다. 도전을 하겠다 안 하겠다부터 좀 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자, 9단계 그러면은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명성황후를 비롯해서 원경황후, 왕후, 인현왕후, 정순왕후 등 조선왕조 500년 동안 왕비 7사람을 배출한 지역으로 세종대왕릉이 있는 곳은 어딥니까?
정답은 여주 하겠습니다.
여주라고 그러셨어요.
예.
자, 9단계 정답! 여주 맞습니다. 이제 마지막 10단계까지 왔습니다.
예.
도전은 하여튼 보시고 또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달인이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자, 10단계 제시어가요, 저서입니다. 5초를 또 드리겠습니다. 자, 5초 안에 어떻게 하실 것인가를 얘기해 주십시오. 5초 시작! 자, 도전.
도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전을 하지 않겠다고 그러셨습니다. 네. 자, 제시어를 보고는 저서 조금 했는데 이 문제는 어떻게 할까요? 저는 원하시면 문제를 같이 보고 원하시지 않으면 그냥 문제를 덮겠습니다.
뭐 보여주십시오. 예.
아, 보고 싶으세요?
예.
네. 자, 그러면 9단계 1,000만 원을 확보하고 끝났습니다만은 문제를 같이 보겠습니다. 10단계 문제가 다음이 설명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구약성서 욥기에 나오는 거대한 영생의 동물, 영국 철학자 홉스의 저서 만인의 만인에 대한 싸움.
모르겠습니다. 사탄 뭐 이런 모르겠습니다.
네. 답을 한번 또 보고 싶으세요?
예.
네. 자, 그러면 답을 보겠습니다. 10단계 정답은 리바이어던이 정답이었습니다. 네. 정말 오래간만에 또 이런 말씀드립니다만 안 하시길 잘하셨습니다. 네. <laughs> 여러분 축하의 박수 한번 주십시오. 축하합니다. 네.
자, 생방송 퀴즈가 좋다. 아, 오늘 첫 번째 도전자 선생님 대단하셨어요. 9단계까지 그래서 1,000만 원의 상금을 받게 되셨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도전자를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